안녕하세요. 오늘 하나로마트 유통새내기가 방문할 매장은 사월 일일 새롭게 오픈한 하나로마트 금곡점입니다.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? 위치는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 엘지빌리지 아파트 이 단지와 삼 단지 사이에 있습니다. 영업시간은 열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이며 최근에 오픈한 만큼 매장 환경은 깨끗합니다. 화면을 돌려서 왼쪽으로, 오른쪽으로 한번 보세요. 농협의 자랑인 농축산물. 전부 국산으로만 거쳐져 있어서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농축산물뿐만 아니라 가공 및 생필품도 충실하게 갖춰져 있습니다. 또 하나 알려드릴 것은 상품을 삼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무료 배달 서비스 제공한다고 합니다. 엘지빌리지 아파트 일에서 사 단지를 포함한 인근 지역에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접수 두 시간 이내에 배송된다고 합니다. 정말 빠르죠? 가장 중요한 점은 이런 신선하고 맛있는 국산 농축산물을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도록 직원분들이 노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 지금도 많은 가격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가격 할인 등 행사를 꾸준히 한다고 하니 기대해 볼 만하겠죠? 하나로마트 금곡점 많이 사랑해주세요. 즐거운 매장 탐방. 다음 매장은 어디?